예, 그 이제 이제 준희님 한번 그 경험 한번 말씀해 보시죠. 어땠습니까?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한번 좀.
어, 글쎄요. 그냥, 어, 생각날 때마다, 어, 뭐 생각이 나면은, 아, 그냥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이거 그냥 일어나는 생각이 일어난다. 그런 거를 계속, 어, 그런 걸 그냥 하면서, 어, 근데 그동안 이번 주일이 좀 바빠서 그 많이는 못했지만 어저께는 이제 등산이 되기보다는 좀, 좀 걷는 모임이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하루
예,
이렇게 바닷가하고 이렇게 약간 숲속 걷는, 그 걸으면서, 어, 그냥 내가 무슨 생각이 나면 그냥 들려진다.
예,
어, 뭐 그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음, 예,
내가 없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면서 그냥 어저께 걷고 그랬는데 그렇다 그래서 뭐 특별히 뭐, 뭐 달라졌거나 뭐 더 느꼈거나 그 얘기할 만큼 그런 저기는 없고 그냥, 그냥 노력하면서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 숙제를 그 제대로 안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숙제, 숙제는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숙제죠.
네. 그런데도 생각을 해야지 그거를 아 이거 이거 해야지 어, 어 그거 해야지 그래야지 아니면 아니면 그냥 또 생활에 그냥 지나니까요.
어, 어, <laughs> 예. 에, 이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아무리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생각은 일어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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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내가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예, 예, 바로 그것을 갖다가 한번 경험하게 하시려고, 어, 제가 그 숙제를 드린 겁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지금, 어, 그, 준희님은 사실은 알 거 다 알고 있고 모르는 거 하나도 없는데 단지 지금 실감이 안 되시는 건데 자꾸 모든 것을 생각으로 정리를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지금 문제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문제라면 그것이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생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것을 한번 경험해 보면은 하려고 함이 없이 없게 된다라는 거죠.
네, 네,
근데 지금 자꾸 하, 하려고 하면 안 하려고 해도 자꾸 생각을 하는, 하게 되는, 자꾸 정리를 안 하려고 해도 정리를 하게 되는 이것이, 이것에 의해서 계속 뭔가 분명하지 않게 되는 이런 상태가 계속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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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아, 또 생각, 내가 또 뭐 생각하고 있구나. 아, 그- 그런 거를 이제 순간순간 이제 생각날 때마다 이제 그거를 이제 내려놓으려고.
예.
그렇게,
예, 그러니까 내려놓으려고 하는 것이 수행이 아니라고 그, 그런 거죠.
네, 그건 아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생각에 그냥 해나가거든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모든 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일어나는 것을 안다면은, 예, 굳이 하려고 함이 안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자, 이, 그래서 제가 맨날 송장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것도 생각을 하죠.
예,
운전하면서, 아, 송장 상태지, 그냥 또 그런 송장 상태로 있자.
예,
그러고, 송장 상태로 있자.
예,
그러고, 또
예. 그러니까 송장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송장 상태가 되는 거죠.
맞아요. 돼야지 되는데, 이제 생각할 때만 그게 이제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러니까, 어, 지금 딱 준희님은 요거 하나, 요 차이, 송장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송장 상태가 되는 것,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드는 것,
네, 네, 일어나. 네, 네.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들거나 나는 거다라고 하는 요 차이의 실감만 되면은,
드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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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아마, 아, 그, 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계속 쳇바퀴 돌고 있는 것 같은, 예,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시게 될 겁니다.
네, 그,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이 직접 한번 경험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숙제를 드린 겁니다.
네, 네,
왜냐? 숙제 안 하려고 해도, 내가 아무리 안 하려고 해도 생각이 일어나면은, 아, 그러면, 아, 이거 진짜 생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고 분명히 실감이 되면은, 그러면 생각을 내가 한다라고 하는 착각으로부터 벗어나서 생각하려고 하지 않게 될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숙제를 드렸던 겁니다.
네, 네. 그것도 이해가, 이해하는데, 일상생활에서는 그냥 또 그걸 안 잊어버리고 그냥 가다가 아, 아, 정말 이거 그냥 하는 거지.
예.
생각이 이게 내가 하는 게 그 생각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 그러면서 이제 지난 거를 이렇게 또 돌아보고 아, 그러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생각은 일어나는 거지라고 생각하면은, 예?
맞아요. <laughs>
그거는 사실은 이 실감이 아니라 그 또한 생각일 뿐인 거죠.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 바로 이 고리가 끊겨야 되는데,
네. 네.
이 고리가 어떻게 끊길 수 있느냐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이것을 화두로 해보십시오.
네, 네, 네,
준희님은. 예. 자, 이 우리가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깨어 있으려고 하는 것, 즉 깨어 있음, 송장 상태가 송장 상태로 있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송장 상태가 되는 송장 상태 그 자체인 상태라는 거죠.
네,
생각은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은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든다라는 것도 생각은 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든다라고, 든다라는 경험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실감을 하는 겁니다.
네,
요 차이, 요 차이만 이해를 하시면은 그러면은 그 고리에서 벗어나서
네,
문득 분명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준희님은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네, 네,
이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네, 알고 있어요.
이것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은 네, 그 그거다 하는 거를 이제는 이제 어 진짜 그 그건데 그거 <laughs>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되는.
예, 예. 근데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무조건 일단 한번 깨어있으면 뭔지 무조건 자꾸 해보려고 한 데서 그것이 알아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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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감하게 됩니다. 머릿속으로 먼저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한번 송장상태가 되는 그 경험을 통해서 아, 송장상태가 된다.
네, 네,
송장상태 그 자체라고 하는 거와 그리고 송장상태로 있으려고 하는 그 차이가 뭔지 알게 되고, 그리고 바로 그렇게 송장 상태의 경험을 하려고 함에 의해서 하여튼 그것을 통해서 바로 아, 생각이라는 것은 하는 것이 아니라 든다라고 하는 실감, 그렇다는 그 경험, 드는 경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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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먼저 생각으로부터 먼저 정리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무조건 깨어있음을 경험하려고 시도해보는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실감하게 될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도 이제 그렇게 믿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근데 이제 생활하다가 보면은 잊어버리고 왔다 갔다 하면 어, 또 <laughs> 그러고 그, 그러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아, 그러기 위해서는, 어, 같이 한번 송장 상태를 해봐야 되는데,
<laughs>
실제로, 어, 같이 송장 상태 한번 돼봐야 되는데, 예.
맞아요.
네.
에, 자,
오늘 배를 가져왔으십니까?
아, 예, 예.
배를 갖고 오셨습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이제 지금은 그 프로그램이 끝나서, 어, 펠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 에, 어쨌든, 에, 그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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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알- 네, 네.
준이님은. 예. 그것이, 그것을 한번 화두로 해서 보십시오. 더 어떤 이론적인 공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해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된다는 그 이해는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하여튼 더 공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론적인 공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네,
예. 그 실감, 그 경험이, 예, 준이님한테는 꼭 필요한 겁니다.
네, 네.